강아지랑 세계 여행하고 있는 마리 가족이에요. 여기가 무려 메시의 단골집이야. 시장 옆에 있는 데인데 이름이 뭐라고요?
라 브리가다.
내가 한 척 해야지. 라 브리가나라는 스테이크 집인데요. <laughs> 진짜 또 그 분위기가 또한 멋졌다. 축구 응원하는 펍 있잖아요. 다 모여서 막 미친 듯이 열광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너무 점잖아. <laughs> 그래서 그 온 사방 벽이고 천장이고 기둥이고 할 거 없이 그들의 유니폼, 그들의 어떤 굿즈들, 사인, 뭐 기록들 막 다 그런 걸로 도배가 되어 있는데 스테이크 집이야. 진짜 축구를 사랑하는 이 고장의 토박이 레스토랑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팍 들었어요. 근데 이 레스토랑에도 heritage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 다 집사같이 오래된 느낌의 점잖은 유머 있고 센스 있는 아저씨인 거야.
마리.
마리.
메시, 메시.
메시.
<laughs>
<laughs> 5초.
Oh, baby. 8 years, 5초. Yeah.
Congratulations.
<laughs> Mignon.
Lomo filet mignon, filet mignon.
앉아.
와,
와, 숟가락으로 찢어서 준다.
신기하다. 진짜 맛있겠다.
아, 와, 이렇게 된다.
Thank you. Thank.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근데 찢는 고기가 먹었을 때 그 질감이 더 잘 느껴지는 거 있잖아.
Yo con la cara soy qué.
육향이 진짜 세. 어제 거보다 육향이 더 세. 반도 안 센데 진짜 고기 자체로 승부한다.
음,
뿔 고기랑 비교한다고 하면 등심은 여기가 더 맛있었고 안심은 어제가 더 맛있었어.
음.
아, 그 감동이 되살아나려고 그러네. 말이 어떡하냐? 말이 앉아. 네. 기다려. 기다려. 맞아. 여기서는 진짜 밑간이 많이 안 돼 있고 가운데 빨간 부분을 좀 잘라서 마리한테 줬잖아. 마리도 진짜 너무 황홀했을 거야. 김메시가 메시 단골집에서 스테이크를 살짝 먹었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는 강아지한테 음식을 주진 않아. 유독 밑간이 진짜 잘 안 돼 있어서 줬는데 아저씨께서 오시더니 그거 강아지 안 주는 게 좋겠어. 나도 강아지 사랑해. 나도 두 마리 있다니까. 근데 후추 같은 게 얘한테 안 좋을 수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 아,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다. 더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분이 되게 감사했다.
우리 안내해준다.
그러니까.
어.
Gracias, muy amable.
와, 진짜 멋있다.
Gracias.
와, 와.
멋있어. 와.
이 스테이크집이 산텔모 시장이라는 곳에 있단 말이에요.
내가 거기를 얼마나 기대했어. 시장 분위기 쫙. 근데 이제 비가 추적추적 오니까.
와.
대체 어디?
아, 여기가 쭉 산텔모 마켓인 것 같고.
여기가? 다 프레임만 남아있는 거지. 다 그냥 아, 여기가 시장이었겠거니 이렇게 상상만 할 수 있을 정도로 다 그냥 철수되어 있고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야, 이렇게까지 앙상할 수가. <laughs>
<laughs> 날씨가 좋은 날이었으면.
진짜 예뻤겠다. 집도 너무 예쁜데.
일단 렌즈 좀 닦고.
그리고 우산 사고 나 거기서 약간 너는 신경 안 쓰지만 감동한 순간이 하나 있었는데 아, 비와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머리에 모자 하나가 탁 씌워진 거야. <laughs> 그래서 네가 약간 나 혼자 괜히 감동의 순간이었어.
떠나갈 거야.
진짜?
<laughs> 길거리는 우리가 그렇게 지나긴 했지만 본진이 있단 말이야. 건물로 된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갔죠. 근데 거기는 아, 이게 내가 원하는 시장 분위기지라는 느낌으로 먹을 것들이 너무 많았고 맥주랑 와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광장시장을 좀 떠올리게 하긴 했어요. 막 어디 골동품 뭐 아무튼 이것저것 파는 그런 시장 같은 데였는데 조금 사람들이 그 라보카처럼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고 지친 몸으로 친구랑 와가지고 맥주 먹으면서 수다 떨고 약간 이런 분위기더라. 우리가 또 거기서 브라질 커플을 만났잖아요.
What's his name?
마리.
Mari, Mari.
<laughs>
Where are you guys from?
Korea.
Korea.
Yeah. Do you live here?
No, we are from Brazil.
Brazil?
Brazil.
Oh.
Short vacation. You guys are married?
We will go São Paulo tomorrow.
Yeah. Yeah, right.
Really?
Yeah.
아마존을 가기 전이어가지고 이런저런 조언을 되게 많이 들었고.
Going to Amazon, they're gonna have like no clothes on.
Yeah.
아,
<laughs>
It's very, very, very hot.
very.
Very hot. Yeah.
You sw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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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at. In Brazil, take care a lot of your belongings.
아, 오케이.
Take care a lot. Never leave your cell phone in the. If someone approaches your table, ah, can you give me money to buy food?
Selling this.
Because I do like this and this away.
어,
There is a very big problem.
오케이.
We are married. We are together 3 years, but we got married in February.
Married, February.
오, congratulations.
Oh, congratulations.
Thank you. You too.
와.
Yeah.
브라질이 그 동성 결혼을 가장 처음으로 합법화한 나라래. 이게 되게 자연스럽고 그런 모습도 사실 보기 좋았어. 결혼 조언도 들었어요. So you lived for 3 years already? Advice to us.
And advice.
Patient, acceptance.
Patient?
Be patient.
Everybody is different. You don't have to adjust the people to be like you. You have to accept it as the way he is.
<laughs> 잠깐만, 잠깐만.
You're crying.
Yeah, because today morning we had a fight because of difference.
Don't cry.
<laughs> 내가 거기서 또 눈물을 흘리고 말았지. 근데 우리가 한창 여행을 하면서 다툼의 포인트들이 그거였었어. 서로가 다름, 인정하지 않는 것, 그거였기 때문에 되게 마음을 되게 울리는 그런 말이어서 선배 조언을 들었던 거는 되게 좋았다.
We fight sometimes.
We fight a lot.
<laughs> Be patient. <laughs> I will keep your message. Thank you. <laughs> What's your nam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guys.
Congratulations.
Have a wonderful honeymoon in Amazonia.
Okay. 되게 좋은 만남이었다. 아르헨티나로 오면 스와탱 그거 세 개면 된대. 스테이크, 와인, 탱고. 마지막을 탱고로 마무리를 했는데 <gasps> 헉, 우와, 멋있다.
와.
이야.
예.
오케이.
No problem. 예.
Do you like your red wine?
Yeah.
Right. 예.
Okay.
어디가 이렇게 유서 깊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Get married?
예.
예.
Ah, okay.
Today is right.
Congratulations.
예.
It's a wedding trouble. <laughs>
<laughs> Gracias.
Gracias.
이렇게 강렬하고 이렇게 등 근육이 멋질 일이야. 그리고 그 각도하며 절제하며 그 정열감하며 그 서로 교감을 하는 방식이 다 다른 거야. 어떤 데는 농염해, 어떤 데는 젊은 커플은 패기가 있어, 어떤 커플은 세월이 있어서 그냥 물 흐르듯 해. 근데 나는 물 흐르듯 하는 그쪽이 제일 멋있긴 했어. 우와, 와, 너무 그림 같다.
굉장히 야한데 고급스러운 그런
뭐, 그 말 맞는 것 같다. 야한데 고급스러웠어. 맞아, 맞아. 너무 멋진 쇼였고 후반부에는 Don't Cry For Me 아르헨티나 이 국가의 모든 정서를 집약적으로 담는 그런 감각을 느꼈어.
저런 얘기하면 또 얘기가 다르지.
막 국기도 흔들고 했는데 이들의 많은 걸 담고 있구나, 탱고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약간 좀 엄숙한 느낌마저 들더라고요. 생각보다 무겁고 소중하고 귀한 음악이구나. 탱고로 이 아르헨티나 여행을 마무리한 거는 좀 좋았다.
진짜 좋았던 것 같아.
몰라. 그러면 질문! 3대 스테이크 집의 one pick은?
나는 파라이소.
두 번째 집? 그 분위기랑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그런 데는 진짜로 한 번도 안 가본 데라서 너무 좋았어.
나는 근데 나도 그런 거 같아. 거기 안심이 너무 맛있었고. 근데 나 또 같이 똑같이 하는 거 싫어하는데. 다시 가라고 하면 거기를 갈 것 같은데 어쨌든 스테이크는 질 아닙니까? 얼마나 소인가. 맛만으로 보면 나는 첫 번째 라 뭐시기?
카브레라.
그걸 꼽겠다.
동의합니다.
<laughs> 남미 여행을 할 때는 꼭 그래도 아르헨티나에서 수화탱은 꼭 즐겨라. 탱은 못해도 수화는 꼭 해라. 우리가 사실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런 일들은 또 다음 편으로 풀어보도록 하고요. 나 핸드폰 잃어버렸잖아. 조금이나마 고기의 향이 여러분께 닿았다면 저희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내가 봤어. 알림 설정을 왜 이렇게 하네요?
<laughs>
알림 설정이 너무 적은 거야. 그래서 바로 볼 수 있다니까요. 너무 좋지 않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또 뵐게요. 안녕.
안녕.